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고사성어 이합집산, 이합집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이 이는 떠날 리입니다. 떠날 리. 합은 합할 합, 집은 모일 집, 산은 흩어질 산입니다. 헤어졌다가 모이고 모였다가 다시 흩어진다라는 내용입니다. 이 말은 삼국지에도 있고요. 그리고 열국지에도 기록이 있습니다. 이합집산에서 그 세 번째 한자 모을 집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모을 집자는 그 아랫부분에 나무 목자가 있고요. 위에 새 추자가 있습니다. 이 나무 위에 새가 앉아있는 모습입니다. 여러 마리의 새가 앉아있는 모습에 이 모을 집자도 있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새 한 마리만을 그려놓고 모이다라는 뜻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세상은 이익을 따라 모이고 이익을 쫓아 흩어지기도 합니다. 이합집산의 중심에는 그 이익, 이가 있습니다. 단지 이익을 내걸면 모양새가 빠지니까 이런저런 명분을 앞세울 뿐입니다. 흔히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라고 합니다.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, 이 말은 반절은 맞고 반절은 틀린 말입니다. 누구는 뭉쳐야 살지만 누구는 뭉쳐서 죽기도 합니다. 또 어떤 경우에는 흩어지면 죽지만 흩어져야 또 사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. 중국 전국시대 전국 칠웅은 하루가 멀다 하고 뭉치고 흩어지고 전쟁을 일으켰으나 결국은 진나라에 의해 다 망하고 말았습니다. 짐승 사자는 무리를 짓지 않습니다. 그건 홀로 살 수 있다는 자신감입니다. 약한 짐승들은 무리를 짓습니다. 약한 짐승들은 뭉쳐야 살 수 있다는 지혜를 터득한 것입니다. 세상은 외길이 아닙니다. 이합집산은 길을 가는 요령입니다. 한쪽 논리에만 휘둘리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번 시간에는 헤어졌다가 모이고 모였다가 흩어진다는 이합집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